최근에 저는 인천 쪽으로 이사를 하면서 이래저래 바빠서 브이로그를 못했는데 오늘은 드디어 근 한 2개월 만인가? 2개월 만에 이사와서 처음 춘천을 떠나는데 여기가 인천이에요. 인천에서 춘천으로 가는 시간이 1시간가량 정도 더 걸리더라고요. 전에 살던 데보다. 그래서 약간 좀 서운해. 그때는 몰랐는데 막상 출발하려고 보니까 좀 서운하네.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. 그곳이 제일 재밌기 때문에 그곳으로 가야죠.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Let's go! 오늘 날씨가 이렇다. 오랜만에 나왔는데 강원도 날씨 이렇다 지금. 기분 좋다 지금.